안녕하세요, 송팀장입니다. 오늘요 미친 차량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광택을 마치고 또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00만원대입니다. 800만원대로 만나볼 수 있는 제네시스 DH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DH죠. G380 모델입니다. 야, 오늘 기대하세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4년식 법인 대표님께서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셨으므로 25만 킬로대 주행했지만요, 무사고 차량에 around view에 통풍에 뭐 이것저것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 먼저 오픈할게요. 이제 가격을 제가 산정을 지금 막 해야 되거든요. 890만원, 890만원에 누려보십시오. 제네시스 BH도 아닌 DH G380 프레스티지 모델 오늘 만나보시죠. 오늘 급하게 준비한 차입니다. 광택집 사장님께 빨리빨리 광택 내서 입고시켜 주십시오 부탁드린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G380 DH 모델입니다. 놀랍죠? 오늘 800만원대입니다. 890만원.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오늘 이 차 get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법인 대표님께서는 정말 장거리 주행만 99%를 하셨거든요. 이제 신형 G80 구매하시고 저희한테 놓고 가셨고 25만 킬로대 주행을 했지만 굉장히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에 라이트 백화 없어요. 이 DH 모델부터는 BH와는 다르게 백화 없는 헤드라이트 보실 수 있고 앞에 전방 카메라 들어가죠. 그리고 HID 방식인데요. 라이트 한번 자세하게 찍어주세요. 라이트 켜봤고요. 이 깜빡이가 이렇게 시그널이 굉장히 멋스럽게 잘 들어가고 있죠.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측면에도 카메라 있는 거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일단은 옵션 굉장히 좋죠. 근데 이 차가 오늘 890만원. 일단 이렇게 깜빡이 들어가 있는 거, 이 옵션, 이 디자인만 놓고 봐주십시오. 이게 지금 890만원이라는 것이 여러분들 믿겨지십니까? 조수석 쪽으로 오시죠. 조수석 쪽입니다. 일단은 휠에는 조금씩 흠집은 좀 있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좀 주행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요 정도는 감안해 주시고 앞 타이어는 한 30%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 쭉 올게요. 오늘 광택 밀었다고 했잖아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매입을 태안으로 다녀왔어요. 충청남도 태안에. 제가 또 장거리 주행까지 끝마친 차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몸소 느끼고 장거리 주행을 마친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뒷타이어도 한 30, 40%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오시죠. 제네시스 DH 모델 뒤로 왔습니다. G380인데 H트랙은 아니에요. 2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렇게 연식이 좀 된 차량일수록 4륜 구동이 뭐 더 좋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하시겠지만 4륜 시스템 고장나면 그게 노답입니다. 4륜 시스템도 이것저것 뭐 디퍼런셜도 들어가고 뭐 이것저것 들어가잖아요. 그거 고장나면 노답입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십시오. DH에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G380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옵션이 되겠고요. 트렁크 넓게 잘 뽑혀 있습니다. 이런 거 비닐도 안 뜯었네요. 세월이 참 무색하죠. 10년이 지났지만 10년이 지난 차로 보이지 않는 차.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DH G380 모델입니다. 운전석 쪽입니다.
운전석 쪽에 왔습니다. 19인치, 이게 다크 그레이 색상이라고 할까요? 이게 원래 이 색상이 아니에요. 근데 전주인분이 이렇게 또 이쁘게 도색을 해 놓으셨고 굉장히 좋습니다. 외관 깔끔하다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그래도 연식이 있고 키로수 세월이 있기 때문에 조금씩의 문콕이나 붓터치한 흔적, 그리고 생활 스크래치는 애교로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실내로 가시죠. 제네시스 2열입니다. 일단 이 차량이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2열에 통풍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2열에 통풍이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옵션이 꽤나 고급 사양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통풍 틀었는데 엉덩이와 허리 사이로 숑숑숑숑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커튼 작동되는 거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이 차에 지금 전동 시트 들어갑니다. 리어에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움직이죠? 윙 하고 지금 제가 눕고 서고 여러고 있습니다. 요쪽 요쪽 다 전동 시트고요. 그러니까 전좌석이 전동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아쉽게 수동식이지만 수동식 sunshade 들어가고요. DIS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일단은 G380 모델이기 때문에 2열에 통풍이 탑재됩니다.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 이 차의 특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 가격 얼마라 했더라? 890만 원입니다. 앞으로 가시죠. 제네시스 1열에 탑승했습니다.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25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고속주행 99% 운행했다고 했잖아요. 진짜 엔진 컨디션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제가 장거리 주행을 마쳤잖아요. 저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넓은 창에 트립 컴퓨터가 나오고 있어요. 계기판 다시 보여주세요. 보시면 주행 가능 거리랑 평균 연비랑 이것저것 다 나오거든요. 나침반이랑 굉장히 좀 좋은 등급으로 와야지만 들어가는 클러스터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이런 건 기본이죠. 제가 지금 옵션 다 나열해 드릴게요. 블루링크 포함되어 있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시스템 이거 누르면 돼요. Around view 시스템 잘 되고 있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여기 전방 뭐 좀 카메라, 그리고 블루링크, 자동 주차 기능 시스템. 요즘엔 이게 없더라고요. 이게 지금 예전에는 이렇게 출차 지원 시스템, 자동으로 차를 빼주고 자동으로 차를 주차를 시켜주는 기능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빠졌더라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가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G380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꽤나 괜찮고요. 이 정도 옵션만 있어도 여러분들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불편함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HUD까지 들어가 있는 거를 한번 찍어주시면서, 아 맞다, 이거 말씀드렸어야 돼. 측후방 경보 시스템, 사이드미러에 불 들어오는 거 보셨죠? 이거 들어가고요. 그리고 왼쪽 무릎 상단에 옵션이 많은 걸 또 제가 까먹을 뻔했네요. 전동식 telescopic이랑 후방에 리어 커튼, 전동 트렁크 버튼, EPB 들어가 있습니다. 890만원입니다. 800만원대로 노려보십시오. 제네시스 BH가 아닌 DH G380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소리 듣고 마무리하시죠. 엔진 소리를 들으려고 제가 나왔는데요. 이 차량 또 이거 까먹을 뻔했네요. 소프트 클로징 옵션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소프트 클로징 확인하셨고요. 확인 못 하셨다고요? 뒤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뒤에를 한번 보죠.
융! 예, 잘 잠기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오시죠? 송 팀장, 제가 장거리 주행까지 맞춰놓은 차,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380 DH 모델이 되겠습니다. 화면이 역광인 것 같아서 오늘은 뒤에서 마무리할게요. 제네시스 DH G380 프레스티지입니다. 2014년식 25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성능치 보시면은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차량 890만원, 800만원대로 남들이 봤을 때 2천만원짜리 충분하게 봅니다. 여러분들 890만원 투자하셔서 몇 배의 하차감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BH 타시는 분들 매입 잡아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DH로 넘어오시길 바랍니다. BH와 DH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더라고요. 운행해 보시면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실 겁니다. 고맙습니다.